오늘은 사람보다 소가 더 많다고 알려진 미국인들조차 시골이라고 느끼는 주, 야생동물의 천국 노스 다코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네브래스카란 영화가 있었거든요. 뇌리에 박혀있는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좀 보고 싶었어요. 체드론 State Park가 네브래스카에서 첫 번째로 설정된 state park라 해서 와봤거든요. 봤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가고 싶은 데는 없더라고요. 먼 산은 이제 멀리서 바라봐야 오히려 더 행복할 때가 많다라고 느껴서 배드랜즈로 약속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소를 막 몰고 있어요. 찐 카우보이들. 아, 비가 안 오는 곳으로 피하는 것 같아요. 뭐 들어가시는데 저분은? 괜찮아요? They brought two cows that were left behind and now it's our one herd. 저기 한 마리가 아까 있었거든요? 걔 데리러 가는 것 같아요. 야, 네, 소치기 하시네, 소치기. 지금 배들랜드에 도착했어요. 여기 되게 조그만 canyon들이 많아요. 미니어처 canyon들. 여기가 이제 화석이 엄청 많이 발견되는 곳인데 왜 그런지 딱 봐도 보이죠? 이게 노출도 잘 돼 있고 사이즈도 딱 인간이 탐사하기 적당하고 이런데 공룡이 살았다고? 이건 못 참지. Wow, 여기가 꼭대기입니다. Pinnacle Overlook. 화석이 있는 데를 왔어요. 7,500만 년 전. 화석이 내가 못 보는 거겠지? 지금 모자는 탐사 레인저인데. 배드랜드의 석양대입니다. 이 조그만 산을 하나하나씩 작게 보는 느낌이라서 조형적으로 이쁩니다. 여기 South Dakota 지역이 제가 원래 네 군데만 들리려고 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9군데를 들리게 됐는데 진짜 볼 게 많은 것 같아요. 해가 지고 있긴 한데 일단 빨리 가야 돼. 해가 지기 전까지. 그게 저의 목표입니다. 시간이 없어. 길이 이래요. 뭐지? 나 시험하는 건가? 그냥 만들어도 되는 거 아니야? 이게 클라이밍을 해서 무게중심에 살짝 익숙하기는 해요. 어디야? 저기 있다. 사람들.
여기 너무 위험해서 많이 찍진 않았거든요. 근데 여긴 것 같아요. 저기. 게임 길 같잖아. 네, 캐릭터. 더 이상 길 있나요? Yes. 도착했습니다. 옆에도 뭐 있어요. 빨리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바위가 생각보다 많이 위험해요. 부서져. 오늘은 여기까지. 야호! 우! 내 자신 화이팅! 와, 미친. 여기 내려가야 됐어요. 여기가 어제 고생했던 Notch Trail입니다. 만약에 내가 저기서 막히잖아? 그러면은 이쪽에 가서 길이 없어. 이렇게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선인장도 있어서 진짜 위험하더라고. 여기 피셜로는 이쪽이 화석 연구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1843년. 한번 찾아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되게 신기한 animal들도 많고. 이게 뭐야, 이름이? 이제 화석이 들어오기 전에 저희가 먼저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 아쉽게도 9시부터 한다고 하네요. 왜 national park로 지정이 됐는가? 지층이 이렇게 많은 지형이 없대요. 여기가 지구에서 화석이 가장 많이 나오는 곳이고 bison이나 prairie dog나 제일 큰 군락지라고 해가지고 national park로 선정이 됐습니다. 저기 앞에 전방에 bighorn sheep, 그 뿔이 달린 양을 발견했어요. 두 마리, 세 마리. 여기가 World Drug Store입니다. 광고를 20마일 전부터 계속해요. 네 블럭 남았어요. 두 블럭 남았어요. 한 블럭 뒤에 <laughs> 돌면 돼요. 이제 다 해서 이제 왔는데. 오. 그냥 진짜 drug인데? <laughs> One question.
Yeah.
The name is World Drug Store.
Yes.
Here started first and they got popular.
Advertising signs on the side of the road, and it just really increased their business, and so they kept doing it and kept growing, and it's what they are today.
Yeah, it doesn't look like a drugstore anymore.
Not really, yeah. It's got a bunch of stuff.
Yeah.
<laughs>
Hi Jack, hello. Can I ride on you? 여기 뭐지? Oh, he's gonna play it. <laughs> 이게 그냥 인테리어의 감각이 좋은데? 오늘의 메뉴는 버팔로 버거입니다. 커피는 5센트라서 받았어. 생각보다 푸짐한데?
그냥 소고기 맛.
사우스다코타에서 노스다코타로 북쪽으로 올라가는 길이고 시어도어 루즈벨트 국립공원에 가고 있습니다. 이제 노스다코타로 넘어왔습니다. 여기만 봐도 100만 송이가 넘을 것 같거든요. 근데 뒤쪽에도 해바라기가 한 100만 송이 더 있어요. 해바라기가 전부 다 이 고속도로 똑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남쪽이랑 북쪽으로 나눠져 있는데 남쪽은 좀 더 동물 집중이고 북쪽은 좀 더 지질학적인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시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이 그 마운틴 러시모어에서도 봤듯이 그 national park, 그거를 위해 대통령 되고 싶었다 이런 분이라서 national park 중에서 유일하게 이제 이름이 들어간 national park입니다. 지금까지 다녔던 national park들은 지역 이름이거나 아니면은 White Sands처럼 하얀 모래 특징이 있었는데 여기는 그냥 시어도어 루즈벨트고 제가 여기는 시어도어 루즈벨트의 삶에 대해서 나와 있거든요. 정말 대단해요. 이제 뉴욕에서 태어나 정치계 엘리트 코스를 밟으시다가 1883년 25살 때 뉴욕에서 하원 의장을 시작하셨어요. 그러나 1년 뒤 아내와 어머님이 같은 날에 돌아가셨습니다. 그해 봄 노스다코타에 찾아와 통나무집을 짓고 회복의 시간을 보냅니다. 3년간 자연 생활을 하신 뒤 다시 정계로 돌아가 행동을 하는 정치인이 됩니다. 1901년 맥킨리 대통령 암살 이후 최연소 대통령이 되셔서 국내로는 국토의 자연 10%를 보호구역으로 제정, 국외로는 미국의 세계 경찰 역할을 활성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기리기 위해서 여기 이름이 시어도어 루즈벨트가 된 겁니다.
이제 그 Petrified Forest라고 화석숲인데 하늘이 너무 이쁩니다. 이 구름이 제가 온 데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모양이나 다양함이나. 와, 대박. 바위인 줄 알았는데 bison이었어요. 근데 길을 막고 있네. 나 저기로 가야 될 수도 있는데 가까이 가면 안 되니까. 자니 혹시? 네, 이 길을 막고 있어요, bison이. 어떻게 가야 돼 이거? 돌아갈게. 너무 없어. Trail에 bison이 너무 많습니다. 여기를 지나가려면 목숨을 걸어야 될 것 같아서 이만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석화가 된 나무인데 나무보다 한 네다섯 배 무거워요. 겉보기엔 나무인데 확실히 돌입니다. 저는 지금 Wind Canyon Trail에 와 있습니다. 바람이 부는 협곡인데 루즈벨트 공원의 대부분은 이제 물에 의한 깎임이 있었는데 바위가 여기는 유일하게 이제 바람으로 깎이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보면 바위에 이런 구멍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바람에 의해서 깎인 자국이 있고. 이런 바람이 어떻게 부는 거지? 방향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얘 좀 강아지 똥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이 바위? 굉장히. 여기는 Prairie Dog Town인데 제가 가면은 소리 지릅니다. 다들. 저렇게요. 아, 이게 굴이 다 연결돼 있네. 첫 6주 동안은 밑에서만 지낸대요. 그리고 앞발로 이제 구멍을 파는 두더지 같은 애들인데 모든 이 구멍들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엄청 귀엽긴 해요, 얘네가. 여기가 그 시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이 살았던 집인데 North Dakota 있을 때 이런 집에 있었대요. 집이 생각보다 검소하네, 작고. 여기가 이제 Cannonball Trail인데요. 이렇게 동그란 완전히 구같이 생긴 바위가 있다는데 잘리는 게 아니라 묻혀있던 게 나오는 거라고 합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몇 개는 아직 안 풀렸네요. 밑에 여기서 나오네. 좀 진흙 같은 얘네들한테서. 여기가 cannonball 형태의 그 대포알 같은 형태의 돌이 많아야 되는데 지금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Rattlesnake 방울뱀입니다.
And now this one has a camera here, and so I don't have to hold my hands on the wheel because it's looking at my eyes. But if I don't
Thank you so much. Yeah, glad to meet you. 저는 이제 세상에서 제일 큰 버팔로에 도착했어요.
여기 보면은 뭐다 힘세게 생겼어요. 제가 와면서 느낀 게 North Dakota 지금 한 4시간 달렸거든요. 완전히 풀밭이고 이제 gas station밖에 들릴 게 없는데 이 사람들도 그걸 느꼈나 봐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 지금 있는 곳이 이제 고속도로가 만나는 제임스타운이란 도시인데 여기에 road tripper들을 위해서 뭔가 만들어야 된다. 1959년에 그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버팔로입니다. Bison이죠. 크기는 46피트, 무게는 60톤이라고 하네요. 오메, 남자네, 쉽게. 눈을 좀 신경 써서 만들어주지. 눈이 너무 약해 보임. 안녕. 저는 다시 운전을 해보러 가겠습니다.